안녕하세요. 홍언니예요. 오늘은 봄봄봄 봄날의 벚꽃 같은 패턴을 그려볼 거예요. 꽃잎 같은 패턴들과 검정색 바탕으로 패턴에 한껏 멋을 내줄 수 있답니다. 먼저 혹부리 영감 같은 선을 그려주시고 펜으로 바꾸어서 X자를 그려주세요. X 모양을 선으로 그을 때 크고 작게 다양한 크기로 그리셔도 된답니다. 다 그린 X 모양을 따라 선을 하나 추가해 줄게요. 마치 꽃잎 같네요. 먼저 그린 선에 닿게 되면 스톱 하셨다가 점프해서 마치 꽃잎이 뒤에 가려져 있는 것처럼 그려주시면 돼요. 천천히 꽃잎을 만들어 볼까요? 오늘의 패턴 이름은 쉬슬락입니다. 그 다음 저는 피그마 브러쉬펜을 사용해서 색을 채워 넣어 볼게요. 처음에 그렸던 연필선 안을 천천히 채워보아요. 선을 긋는 것과 마찬가지로 색을 채워 넣는 작업 또한 패턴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선물해 준답니다.
이제 X자 모양을 중심으로 명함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검은색 바탕과 하얀 꽃잎이 봄에 퍼져나가는 꽃바람 같아요. 오늘의 패턴은 여기까지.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